12월 28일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김창준 전 미 연방 하원 의원이 12월 26일 워싱턴 한인 커뮤니티 회관 건립을 위해 1,000불을 후원했습니다. 이 후원금은 김 의원의 부인인 제니퍼 안 여사가 연말에 워싱턴을 방문하여 전달했으며 아울러 한인 커뮤니티 센터 건립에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고자 작은 성의를 보낸다는 뜻을 전달했습니다. 김창준 의원은 2012년부터 한국에서 사단법인 김창준 정경 아카데미를 운영하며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선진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택시 카풀 태스크포스는 28일 여의도 한 식당에서 간담회를 열고 사회적 대타협기구 출범 방안을 논의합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전현희 TF 위원장을 비롯해 국토교통부, 택시업계, 카풀업체인 카카오 모빌리티 등의 관계자가 참석할 예정이며 택시업계는 생존권 위협을 이유로 카풀 서비스 자체에 반대하고 있으며 민주당과 정부는 택시기사 월급제 도입 등 근로조건 개선 방안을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지역이 아니라 복귀 가능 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병사 외박 지역 제한 폐지 방안을 마련했다고 21일 밝혔습니다. 현행 부대관리 훈령은 외박구역은 그 부대의 임무와 상황에 따라 지역적 또는 시간적 제한을 고려해 지휘관이 정한다고 돼 있습니다.
위험의 외주화를 방지하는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 일명 김용균법에 대한 여야 협상이 27일 극적으로 타결됐습니다. 여야 3당 교섭단체 정책위 의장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여야 간사는 이날 오후 국회에서 회동하고 산업 현장의 안전규제를 대폭 강화하는 내용을 담은 산안법 전부 개정안을 이날 본회의에서 처리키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북한이 비핵화 협상의 시간을 벌기 위해 내년 상반기 영변 핵시설 폐쇄와 제재 완화를 주고받는 미니 일괄 타결을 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일부 사립유치원의 공금 빼돌리기 행태를 막기 위한 유치원 3법의 합의 통과가 무산됐습니다. 대신 국회는 원내 제1당인 더불어민주당과 3당인 바른미래당이 2당인 자유한국당을 빼고 패스트트랙 국회법상 신속 처리 안건 지정으로 대체 법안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중국군은 최근 러시아 판사드로 알려진 최신의 방공미사일 S-400 트리움프 시험 발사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로켓군은 지난달 S-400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27일 러시아 매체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중국군이 S-400 시험 발사를 한 건 처음입니다.
기혼 남성이 탈라크 이혼을 뜻하는 아랍어를 세 번만 외치면 이혼이 성립되는 이슬람 관습 트리플 탈라크가 인도에서는 이제 위법 행위가 될 전망입니다. 힌두스탄 타임스 등 인도 언론은 인도 연방 하원이 27일 트리플 탈라크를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다고 28일 보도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 사태가 내년 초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미 의회 전문 매체 더힐에 따르면 27일 오후 4시 연방상원 전체 회의가 소집됐지만 대부분 의원이 참석하지 않은 채 개회 직후 몇 분 만에 끝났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에 따른 악영향을 최소화하려고 애플이 최신형 아이폰을 인도에서 생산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오자 중국에서는 이런 움직임이 현실화할 경우 대량 감원 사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올 겨울 최강의 한파가 닥쳤습니다. 난방시설이 거의 설치되지 않은 남부 지역까지 영하권에 들 전망입니다. 28일 중국 신문사 등에 따르면 중앙기상대는 중국에서 절반이 넘는 28개 성이 이번 한파에 올 겨울 들어 최저 기온을 기록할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교황청 법원이 바티칸 은행에서 돈 세탁한 혐의로 기소된 기업인에게 사상 처음으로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바티칸 교황청 공보실은 27일 성명을 내어 회사 돈을 빼돌려 바티칸 은행에서 돈 세탁을 한 안젤로 프로이에티라는 기업인에 대한 재판에서 법원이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택시 비상대책위원회가 모든 카풀 서비스를 중단하고 백지 상태에서 사회적 대타협을 하자는 입장을 공고히 했습니다.
최영애 국가인권위원장이 28일 국방부가 발표한 대체복무제 도입안에 대해 헌법재판소의 결정 취지와 국제인권 기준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며 깊은 우려를 표했습니다.
2012년 KT의 대규모 고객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대해 대법원이 KT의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 대법원 일부 주심 권순일 대법관은 28일 강모 씨 등 정보 유출 피해자 342명이 KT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 상고심에서 원고 패소 판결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한국의 교역 조건이 1년 내내 악화 일로를 걸었습니다. 순상품 교역 조건 지수는 국제유가 상승 여파로 작년 12월부터 내리 하락했습니다. 한은 관계자는 11월 국제유가는 1년 전보다 7.8% 올라 상승세가 확연히 둔화했다며 다음 달이 되면 교역 조건에 반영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새해를 나흘 앞둔 28일 자체 선정한 올해의 소상공인 10대 뉴스를 발표했습니다. 최저임금 두 자릿수 인상, 소상공인 생계형 적합업종 특별법 제정, 최저임금 제도 개선 촉구 국민대회 개최, 자영업의 독자 영역 인식 전환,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개정이 올해의 주요 이슈로 꼽혔습니다.
11월 생산과 투자 지표가 부진한 모습을 보였다. 주력 산업인 반도체 생산이 둔화하고 설비 투자와 건설 투자 모두 감소세를 지속하고 있어서다. 소비가 늘어나긴 했지만 경기 국면을 보여주는 지표들도 하락세를 계속하고 있어 앞으로의 전망이 밝지 않습니다.
지난달 KT 아현지사 화재처럼 통신 재난이 발생했을 때 가입하지 않은 타사 무선 통신망으로 전화나 인터넷 등을 쓸 수 있게 됩니다. 또 통신 장애 피해를 줄이기 위해 각 통신사는 일반 재난관리 대상 시설인 D급 통신국사까지 통신망 우회로를 의무적으로 확보하게 됩니다.
전이되거나 재발하는 유방암 치료에 주로 쓰이는 페마라 성분명 레트로졸이 기억력과 인지기능을 담당하는 해마를 손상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28일 매사추세츠 대학교 애머스트 캠퍼스 신경과학과 니콜 저베이스 교수팀은 따르면 유방암 치료제인 페마라 성분명 레트로졸을 푸딩에 숨겨 원숭이 16마리에게 4주간 투여한 후 뇌를 관찰한 결과 해마의 기능이 손상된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28일 오전 원달러 환율이 소폭 상승세입니다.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오전 9시 10분 현재 전날보다 0.7원 오른 1120.7원을 나타냈습니다.
뉴욕 증시가 큰 폭의 등락 속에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전날 급등했던 3대 주요 지수는 미중 간 무역 협상 우려 등으로 인해 장 초반 급락했지만 장후반 급반등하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27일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일 대비 260.37포인트 1.1% 오른 23,138.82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3M 2.4%, IBM 2.2%, PNMF G 2.1% 등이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S&P 500 지수는 전일 대비 21.13포인트 0.9% 상승한 2488.83으로 장을 끝냈습니다. 재료 1.9%, 산업 1.2%, 금융업종 1.1%가 지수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6579.49로 25.14포인트 0.4% 올랐습니다. 페이스북 0.3%, 넷플릭스 0.8%, 알파벳 0.5%는 올랐지만 아마존 마이너스 0.6%, 애플 마이너스 0.6%는 내렸습니다.
오늘의 생활 영어.
Come and have some dinner, Inga. This is called kimchi jjigae, a slightly spicy stew.
Wait, you're not eating? Actually, I'm on a diet. Come on, you know you don't need to lose weight. I want to lose about 3 kilograms, but it's not easy. I've tried a few different kinds of diets, but nothing was successful.
와서 저녁 먹어, 잉거. 이건 김치찌개라고 하는 건데 약간 매운 스튜야. 잠깐. 넌 안 먹어? 실은 난 다이어트 중이라서. 어머. 너 살 안 빼도 되잖아. 3kg 정도 빼고 싶은데 쉽지 않네. 몇 가지 다양한 다이어트를 시도해보았지만 성공한 게 없어.
Come and have some dinner, Inga. This is called kimchi jjigae, a slightly spicy stew. Wait, you're not eating? Actually, I'm on a diet. Come on, you know you don't need to lose weight. I want to lose about 3 kilograms, but it's not easy. I've tried a few different kinds of diets, but nothing was successful. Come and have some dinner, Inga. This is called kimchi jjigae, a slightly spicy stew. Wait, you're not eating? Actually, I'm on a diet. Come on, you know you don't need to lose weight. I want to lose about 3 kilograms, but it's not easy. I've tried a few different kinds of diets, but nothing was successful.
오늘의 유머. 뭐든지 자랑하기 좋아하는 여자가 이웃집 여자에게 자기 개 자랑을 늘어놓았습니다. 우리 개는 아침마다 제과점에 가서 신선한 우유와 빵을 사 가지고 온답니다. 기특해요. 그러자 이웃집 여자가 대꾸했다. 그거요? 저도 알고 있어요. 그러자 놀란 여자가 물었다. 아니, 우리 개가 아침마다 심부름하는 걸 어떻게 아세요? 그러자 이웃집 여자가 피식 웃으며 가소롭다는 듯 말했다. 아, 우리 개가 말해줬거든요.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703-652-4265 03-652-4265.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703-256-3789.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703-789-4134.